매고 목을 떨어놓고 땅에 수살 맞고 예방을 헌나 허루중천의 애기로구나. 남매는 적재장군 엉마저 그저 가장 철갑을 입고 철갑을 쓰고 저 칼에 화살을 휘겨매고 홍록을 떨어놓고 땅에 수살 맞고 예방을 건나. 어루애기야 얼쑤 어루애기야 허루중천의 애기로구나. 서해는 백제장군 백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월 2월에 드는 액은 3월 4월에 맞고 3월 4월에 드는 액은 4월 단오에 담아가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5월 6월에 드는 액은 7월 8월에 맞고 7월 8월에 드는 액은 9월 기일에 다 나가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9월 기일에 드는 액은 10월 모날에 맞고 10월 모날에 드는 액은 동지 섣달에 담아가낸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칠월 28월 3, 9월 4, 10월 오동지 육서달 내내 돌아가더라도 1년하고도 12달 만복은 백성에게 잡기 잡시는 불알로 만전이전을 위옵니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마지막 함께 해주세요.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내어서 무엇하나. 인생 일장 춘몽인데 많이 나누지는 못하리라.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벌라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춘사월 서창의 달이 뜨니 번노와 드노니 술잔이라. 술잔에 비친 달님이 어려 아니나 마시진 못하리라. 니나노 일리야 닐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벌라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이 짜증을 낸다는 거는 태평하지 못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짜증을 내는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태평한 마음이 있으면 또 뭐가 있죠? 우리에게 사랑이 다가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마음에 사랑이 싹이 트게 우리 한국적으로 말하면 뮤지컬 같은 판소리 있잖아요.
사랑가.
네, 또 그 배경은 밤입니다. 한번 안일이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에 춘향아, 오늘 밤은 너와 나와 사랑가로 즐겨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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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봉지 깨뜨리고 강릉맥청을 따르르르 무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반간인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 두서라 이 속을 보자. 아마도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정월 대보름 그 행사를 하잖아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방아타령 짧게 들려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다 같이 모였을 때 방아를 많이 찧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문화는 사라졌지만 우리 이렇게 함께 모일 수 있는 거는 너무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때여 심봉사가 방아를 찧는디 꼭 이렇게 찢던 것이었다. 어유 방아요, 어유 방아요, 사박사박 율무방아 미끈미끈지장 방아라. 어유 방아요, 오호 맵다 고추방아라 구스름 허근하게 목방아로다. 어유 방아요, 덜크덩 떵떵 잘 찢는다. 어유 방아요, 사철 찢는 쌀방아 명절 때면은 떡방아라. 어유 방아요, 덜크덩 떵떵 잘 찢는다. 어유 방아요, 들로 가면 말방아 기방아가 디딜방아. 어유 방아요, 덜크덩 떵떵 잘 찢는다. 어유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삐그덕 삐그덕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오르락내리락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방성잔치 가는 길에 신경내기는 처음이라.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봉사가 방아를 찢는지 똥을 섞어 먹이는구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덜크덩 떵떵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학씨들 또 똥 잘 끼더라. 구린내 바람에 고무르겠다. 저기 저분 넓적 다리는 일성보아도 기운도 세더라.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덜크덩 떵떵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둘, 셋, 참아! 자, 다시 한번 카운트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참아!
자, 여러분들의 소망을 담은 소원지가 매달려 있는 달집이 점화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자, 달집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모두 이루어지는 멋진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자, 힘찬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족의 평안과 건강, 지역 주민 모두의 행복을 빌고 우리 신탄진 지역의 번영과 안녕을 기원하며 주민 모두가 화합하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한 간절한 마음을 담아 자, 달집에 점화를 시켰습니다. 자, 2025년도 대박 나기를 소망해보면서 자, 이제 우리 자, 새울예술단, 자, 새울예술단 준비해 주십시오. 강강술래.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집이 활활 타오르는 가운데 우리의 소망을 담아 자, 우리 새울예술단의 강강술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활활 타오르는 달집을 향해서 자, 우리 가족의 이름을 외쳐보면서 자, 건강하라고 한번 외쳐보세요. 자, 우리 가족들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길동아 건강해라. 자, 우리 대덕구민 여러분 행복하세요. 자, 사랑하는 가족들 이름을 외치면서 자, 활활 타오르는 달집에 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기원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새울예술단의 강강술래가 이어집니다.
나가면 이게 완전 지키는 거니까 못 들어오게.
나가면 안 돼요.
안 보여.
뭐 저 아래 돌 집어넣으면
자, 새울예술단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강술래 들어갑니다.
네, 위험한 거 아닙니다.
일로 와.
자, 달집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강강술래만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자, 세월예술단 시작해 주세요.
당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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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 강강술래, 온도 당글 남도 부채 강강술래, 스무냥 주고 사신 부채 강강술래, 그야 부채 누가 주던 강강술래, 서당 선부 주시기다 강강술래, 온유월이 누리래도
강강술래,
못다 붙인 예정이야
강강술래,
오동추야 다른 밝고
강강술래,
임의 생각이 절로 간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뛰어보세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윽신윽신 뛰어보세.
강강술래,
높은 마당이 짚어지고
강강술래,
깊은 마당이 짚어지게
강강술래,
윽신윽신 뛰어보세.
강강술래,
남생아 놀아라 졸래졸래가 잘 논다. 어와세기 저세기 구구남생 놀아라. 입사 섭사 소사리가 내려온다. 청주 뜨자 아랑주 뜨자 솔나무 초야 내 젓가락 나무 접시 도갱갱 개고기 개골천 방주가 내 왕개골 왕개골을 찾으려면 양팔을 듬뜩 걷고 이날이 방죽을 더듬세. 엉 엉 엉 앙 엉 어라리야. 삼대 독자 외아들 병이 날까 수심인데 개구리는 못하러 잡냐 외아들 깨야는데 때려 먹이려고 잡았네. 엉 엉 엉 앙 엉 강강술래
어라리야. 강강술래.
날이 좋다고 날마다 노냐.
강강술래.
달이 좋다고 달맞이 갈까.
강강술래.
6월 유두 7월 백중
강강술래.
8월 추석이 다 넘어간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청청 청어역자 청어역 청청 청어역자
동산의 정화역자 이도금산의 정화역자
청청 청어역자 다 청청 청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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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얼씨구 청청 청어역자 다 청청 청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역자. 자, 좀 더 빠르게 풀겠습니다.
이도금산의 정해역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얼씨구 청청 청어 풀자 얼씨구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청청 청어 풀자.
이도금산의 정해풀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조금 더 묵은 밭에
강강술래 강강술래
생기 없어 묵었던가
강강술래
인자 없어 묵었던가
강강술래
잘된 데는 자조 같고
강강술래
못된 데는 내조 같아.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손치기 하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얼쑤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빡 시집가 중간에 나도가 어린 것이 어찌다 동글동글 잘 도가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남산에 북산에 백녀시 소금장시 연엽이 연엽이 속살 뚝 따먹고 연엽이한테 장계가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강강술래
강강술래
곁에 사람 보기 좋고
강강술래
먼데 사람 듣기 좋게
강강술래
손에 손을 마주 잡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뛰다 가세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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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새끼 찔룩잘룩
가사리 벗이요.
문지새끼 찔룩잘룩
가사리 벗이요.
꼬리 따세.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잡네. 문지 새끼를 잡았네.
새끼를 잡았네. 콩 하나 팥 하나 던졌더니 차도 차도 되었네.
던졌더니 오고 차도 되었네.
홍콩 전라도 문지 새끼를 잡았네.
잡았네. 공 하나 던졌더니
봇 하나 던졌더니 오곡 백강을 돌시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술래 강강술래 강술래
얼씨구 강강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뛰어온다 덕성 몰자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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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술래 술래
자, 우리 예술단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술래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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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비 온다 덕성 몰자
강강술래
비 온다 덕성 몰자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성 몰자
강강술래
뛰자 뛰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뛰자 뛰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높고 높다고 상굴산
강강술래
놀기 좋다고 선악산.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 저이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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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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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이야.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너와 나 지금은 우리에게 너와 나 둘이서 미친 듯이 예술이야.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네가 만나기 전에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자, 이렇게 해서 불꽃쇼가 끝났습니다.